거의 뭐 관세사계의 아이돌이지요.
음.
어, 정말 이 관세사 누구나 이분을 떠올려요.
아니, 아이돌은 아니고
유샘나 관세사입니다.
유쌤나 관세사. 근데 오늘 유쌤나 관세사가 없죠. 뭐 그렇다 그냥 갈 수는 없고, 유쌤나 관세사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시겠어요?
나름 땜빵이에요. 나 갈래.
아니야, 죄송합니다. 네, 임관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어,
어, 그때 정말 꼬꼬마였는데 어느덧 이런 훌륭한 관세사가 돼서
몸꼬마? 확 그냥.
감회가 새롭습니다. 이 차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요.
네, 그쵸.
자, 그래서 수험생들이 사실 뭐 동차생도 유예생도 삼 년차 이상, 이제 다년차 수험생도 모두 모두 불안해하는데 상담 많이 하시잖아요.
음, 음, 음. 네.
이 시기에 이제 수험생의 멘탈 관리법, 뭐 공부 방법,
음. 사실 지금, 지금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딱 육십 일이 남은 시점이에요. 지금 이 시점에서는 뭔가 새로운 걸 할 수도 없고요. 그렇다고 뭔가 변화를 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죠. 근데 이 시기에 가장 괴로운 게 뭐냐면, 우리 다 경험을 했지만 사실 알아요, 나는. 음, 분명히 이 내용을 알아. 어, 다 알아. 일 조부터 삼백삼십 조까지 다 아는데 이거를 쓰기 위해서, 그 쓰는 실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조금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알고 있는 걸 무한 반복해야 된다는 게 우리를 미치고 팔딱되게 만드는 거예요. 사실 그런 알고 있는 거, 그런 것들을 무한 반복해야 된다는 게 사람을 굉장히 힘들게 해요. 그리고 이때 그거를 하기는 해. 무한 반복을 하는데 알고 있는 걸 무한 반복하면서 또 하나의 부작용이 뭐냐면 집중력이 엄청나게 떨어져요. 사실 우리가 시험 두 달 남은 이 시점에 집중력이 최고조일 것 같잖아요. 누구든지 막 최고조일 것 같지만 아니에요. 지금이 제일 집중력이 없을 때야. 거기다 모의고사는 전범위가 들어갔어. 막 볼 건 많아 죽겠는데 집중력은 떨어지지. 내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어, 분명히 어제는 썼는데 오늘은 안 써지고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불안해들 하세요. 음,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겁니다. 사실 마음을 좀 비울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많은 욕심을 내거나 너무 조급해하거나 하면은 그건 부작용이 있는 것 같고, 하던 대로 하는 게 지금 이 시점에는 가장 좋지 않나. 음, 그리고 새로운 걸 한다기보다는 반복을 하는데 그 반복에서 내가 좀 약점인 거? 약점인 범위? 그런 것들을 좀 찾아내서 좀 점수를 그 부분에서 높일 수 있도록, 그래서 집중력도 좀 향상시키고 그렇게 좀 고-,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시험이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우리 시험이 쉬웠으면 누가 이 고생을 하겠어요. 그러니까 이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집중력 끝까지 가져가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 얘기 좀 해주면 좋은 게, 사실 사람들은 다 자기가 이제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힘든 건데, 모의고사 매번 일 등 하는 사람도 자기가 부족해서 힘들고 실제 압도적인 점수로 합격하는 수석, 수석도 힘들어져.
음. 네. 맞아요. 음, 음, 음. 힘들어하죠.
그 결과 나올 때까지 수석은커녕 합격했는지조차 불안해하잖아요.
맞아요. 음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모두가 다 힘들어요. 그러면 결국 마지막까지 꼭 쥐고 있는 사람이 결국 이기는 건데.
그러니까 우리 시험에 가장 유명한 말이 그거죠. 존버.
버티면 <laughs> 버티면 언젠간 됩니다. 네, 무조건 됩니다.
존버.
그러니까 욕이 아니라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. 이게 끝까지 버텨야지 중간에 좀 포기하거나, 아, 난 이게 올해는, 올해는 틀렸어. 난 이미 틀렸어. 얘들아 먼저 가. 난 내년에 갈게. 이거는 뭐 내년 사월엔 안 힘드나? 내년 오월엔 안 힘드나? 언제나 시험은 뭐 일 년을 준비하든 이 년을 준비하든 그 이상을 준비하든 시험 두 달, 아, 한두 달 전에는 누구나 다 힘든 것 같아. 그쵸? 응, 그러니까 끝까지 버텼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하는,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, 야, 네가 부족해도 하는 데까지는 해보자. 어, 네가 이 부분이 부족한 것 같다. 이것 때문에 내년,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. 내가 진짜 전생에 나라를 구해서 내가 아는 데서만 <laughs> 쏙쏙 나올 수도 있는 거고. 사실 시험이 운이라는 건 사실 존재하는 건 사실이니까. 그러니까 이거는 중간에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고 끝까지 버티, 버텨서 하는 데까지 해봤으면 좋겠어요. 음. 그리고 완벽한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라는 거. 음, 완벽한 상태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.
아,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 와.